안녕하세요, 퍼플키스입니다.
짠. 안녕하세요. 저는 퍼플키스의 친구 같은 맏언니 박지은입니다. 여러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서히 퍼져가 정신을 잃게 해 너.
안녕하세요. 퍼플키스의 몽환적인 안개 같은 voice를 맡고 있는 막내 수안입니다.
어, 진짜 부담스러워.
부담을 실어줘, 왜?
약간이길 잘한 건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뭐야?
안녕하세요. 저는 퍼플키스의 현재 똑단발 퍼포머 도시입니다.
부정할 수 없는 진실. 우리 왜 이러는지 미안하단 말 한마디 왜 쉽지 않은지.
안녕하세요. 퍼플키스의 만능캐 고은입니다.
오, 뺨.
채인 하면 채아웃 못해요. 채인입니다.
내 마음을 아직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퍼플키스의 웃음 부자 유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퍼플키스에서 낯가리는 에너지 다람쥐 이레입니다.
나도 낯가리고 있네 지금.
여러분 오늘 왜 모이신지는 아시나요? 여러분들의 이름을 건 첫 리얼리티 예능 프로그램.
네.
여러분들 리얼리티 하면 이거는 꼭 하고 싶다 하는 것들 좀 있었어요?
여행이요.
일단 어디를 놀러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탈강남, 탈서울.
맞아. 우리가 원하는 걸 들어주는 건가?
기대된다.
여러분들의 첫 리얼리티의 콘셉트는 열심히 일한 자여 떠나라.
와! 이거 우리 진짜. 우리 얘기잖아.
자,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데뷔를 기념해서 저희가 여행을 보내드릴 거예요.
대박!
근데 속으면 안 돼. 세상에 공짜는 없어.
어? 근데 공짜 좋아하면 대머리 된다 그래.
아, 맞아, 맞아.
맞아. 대머리 되기 싫어요, 저는.
사수해.
갑자기 대머리가 될지도 몰라.
여행지는 여행 당일날 알려드릴게요.
아. 설마 무인도 이런 데 아니죠?
제발! 제발! 아니죠?
여권 챙겨놓으세요, 여러분!
어, 너무 많은데.
제가 그런 거 있잖아요. 휴게소 가서 막 먹고 맛집을 싹쓸이 하면서 진짜 하루에 한 아홉 끼 정도 먹어보고 싶어요.
아홉 끼 가능합니까?
가장 지역에 특색 있는 그런 걸 먹어봐야 되는 편이에요.
저도 요즘에 회가 그렇게 땡기더라고요.
저 맛있겠다.
회?
저는 회도 그런데 고기 먹고 싶어요. 아! 고기.
나도.
물가나 제가 명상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 막 물소리나 아니면 바다소리 이런 거 들으면 계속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냥 가만히 <laughs> 바라보는 거 좋아해요.
약간 익스트림 스포츠한 느낌으로다가 큰 보트 같은데 이렇게 매달려서 거의 서서 막 하는 거 있더라고요.
번지 점프 좋아해. 제외, 제외, 제외.
제가 고소공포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막 아래만 보면 막 토가 나올 것 같고.
너 지금 토할 것 같지?
네네, 저. 어!
보지마, 보지마.
아, 번지만 아니면 짱일 것 같아요.
번지 점프만 아니면 진짜 완벽한 이름이다.
둘, 셋, 퍼키 홀리데이!
안녕! 오늘의 오오티디
여행룩! 따란!
저는 꽃과 함께 컨셉입니다.
아, 꽃과 함께, 신과 함께 아니고 꽃과 함께.
프릴로 포인트가 있는 니트를 입었고요.
어, 꽃이 어.
밑에는 제가 잘 입지 않지만 오늘 또 나들이라고 이렇게 입혀주셨어요.
어, 청바지?
청바지?
청바지? 자, 뒤쪽으로 가보세요. Yes. 두다, 두두다다, 체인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녹차 라떼라고 해요.
아, 그거 맛있는데.
녹라, 녹라? 야토. 죄송해요.
먹지 마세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눈에 양보하세요. 앙. 다다다다.
어머.
섹시. 오늘은 오늘 큐트예요.
이렇게 플라워 패턴의 오.
See-through. See-through?
See-through.
차.
오.
그리고 바깥은 이제 봄이니까는 이렇게 하늘색으로 예쁘게 입어봤는데 좋아하는 색깔 중 하나예요.
오. 오.
기분이 좋네요.
오.
안녕. 저희 퍼키 홀리데이. 오늘 홀리데이예요.
놀러 가잖아요.
드디어. 언니의 오오티디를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요?
이, 이 신발이 포인트거든요.
신발이 귀요미란 말이에요.
게다가 오늘 오 대오 가르마까지.
완벽해 오 대오.
네, 이제 이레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레 오오티디.
짠!
짜잔.
약간 수학여행 가는 룩이에요.
오!
약간 옷에서 기대와 설렘이 느껴지지 않나요?
오, 맞아, 맞아.
약간 설레하고 있는 시원하게 입었다. 한식.
맞아, 딱 그 느낌이야. 오, 어, 앞머리가 딱 신났어. 지금 방방이야, 앞머리가. 방방방방 신났어. 오.
일곱 명 중에 한 명.
블랙이거든요.
우후!
나는 다른 나, 나, 나는 블랙이다. 내 길을 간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런 컨셉이군요.
응, 응. 오, 이쁜디. 벨트.
여러분, 우리 재밌게 놀고.
재밌게 놀고.
안녕. Let's go, let's go.
친구들 화이팅!
Let's go, go.
화이팅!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제가 맨
떠나요, 떠나요.
떠나요. 일곱 명이서
갈게요.
여러분, 벨트 했쥬.
우리 근데 어디로 가는 거예요? 사실 저희가 아직도 모르고 있어요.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
앞에, 앞에 숨겨놓으셨다고 하셔가지고 한번, 아, 한번 열어볼게요.
똑똑똑.
어, 뭔가 있어요.
어, 뭐 있어요?
읽어볼게요. 네. 퍼플키스의 성공적인 데뷔를 축하드립니다. 정식 데뷔 후 지난 한 달 동안 온 세상을 보랏빛으로 물들인 퍼키에게 특별한 휴가가 주어졌습니다. 어, 일박 이일 동안 전북 군산.
군산 맛있는 거 많잖아요.
힐링하며 펄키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케이.
웰컴 퍼플키스.
이것저것 많이 올라와
군산에 가볼 만한 곳이 육백십이 곳인데?
와, 진짜요?
철길 마을도 있대요.
대박. 군산 근대화 거리. 근데 사실 여행하면 맛집이죠.
맞아요. 여러분들은 어떤 게 가장
와, 딸기 농원도 있어요. 딸기.
딸기요?
어, 딸기. 딸기 먹고 싶어.
그러니까 회도 있을 것 같아요.
게장.
게장.
간장게장.
약간 해물류들이 약간 유명한가 봐요.
우와.
바다 근처라 그런가 봐요.
와, 이렇게
이번 여행 먹다 끝나는 건가요?
군산을 뒤집어 놓읍시다.
군산! 부시자! 부시자!
홀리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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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feeling good. 이 날에 기다려왔어.
오늘이 퍼키 홀리데이. Holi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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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iday. Let's go.
텐션 무언. 바다 진짜 오랜만에 와봐요.
오랜만에 바다를 보니까 너무 행복하다.
와우.
홀리데이, 퍼키 홀리데이.
어, 저분들 배 타신다.
어, 나도 배 타고 싶어.
어, 물고기!
어디?
어디?
얘 보이는 우와, 우와. 이게 뭐야? 물살에 놀이기구 애가 어, 종종 떠다니고 있는 애. 힘내! 어, 너도 우리처럼 놀러 나왔니? 집에 조심히 가. 괜찮니? 물고기들아, 퍼키 홀리데이 많이 봐줘. <laughs> 바다에 많이 소식 퍼뜨려줘.
손소독제는 필수!
소독 후에 안전하게 진행하였습니다.
손소독!
안전하게. 감사합니다. 군산 바다에 왔어요. 예! 군산 안녕!
퍼키 홀리데이!
군산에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여러분들이 방금 산책한 곳은 서해가 한눈에 보이는 비응 마파지 길이라는 곳.
오!
잠시나마 힐링을 좀 느낄 수 있을 것
아, 너무 감동.
같아요. 어떠셨어요? 힐링 조금 되셨어요?
네!
바다 너무 좋아요.
이제 앞으로 일 박 이 일 동안 군산 여행을 시작할 네.
어떡해!
여러분들의 행복한 여행, 활기찬 여행을 위해서 또 특별히 준비한 게 있거든요.
뭐예요? 뭐예요?
자, 다들 스탬프 투어 아시죠?
어? 이렇게, 이렇게. 도장 찍으면서 하는 건가?
뭐예요? 아, 도장 찍으면서 도장 깨기 하는 그런 느낌?
언니, 언니 신난 갱얼지 같아요.
나눠주세요.
우와, 질감도 되게 좋아요.
야, 우리 사진 있어.
진짜요?
아, 뭐야?
너무
아, 뭐야?
대박.
팀플을 모두 다 채우면 이번 여행은 끝이 납니다.
와.
안, 안 끝내면 어때요? 안 끝내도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쯤은 실패하는 거 알죠?
미션이 너무 어려워.
어떤 거 알죠? 노란색 실패할까요?
우리 그냥 여기서 살아요.
첫 번째 코스, Let's go!
Let's go! 첫 번째가 red인 건가?
Red인가 봐요.
네. Red,
Red 미션.
Red니까 좀 강렬할 거야. 매운맛, 매운맛.
아! 매운맛. 어, 매운 거 먹기 이런 건가?
어, 맛있겠다.
아닌가? 아, yellow는 빵 색깔이니까 빵 먹나 보다.
재밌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접수.
첫 번째 코스, Let's go!
달려! 오빠 달려! 우와, 대박! 이거 사진 찍어.
바다, 바다.
이거 사진 찍어요. 어, 어, 너무 예뻐.
와, 진짜.
여기가 군산의 향기인가?
여기 앞에도 보시면 뻥 뚫렸어요. 길이. 옆에도 여기도 봐, 왼쪽도 바다, 오른쪽도 바다, 여기도 바다, 바다. 매니저님 이상하게 쳐다보시지만 저는 아랑곳하지 않고.
바다를 바라보는 이래양. 여친 감성.
크레인 같으세요.
<laughs>
저 수평선 끝엔 무엇이
약간 아틀란티스 소녀 같은데?
나 이제 가버린 걸까?
어.
잃어버린 기억.
어, 완전 아틀란티스 소녀. 그 자체.
꿈을 잊지 않기를 저 하늘 속에
아, 뭐야? 왜? 아, 뭐 타는 거 있는데? 어디요? 어? 저거 뭐 타는 거잖아.
짚라인, 짚라인! 짚라인! 짚라인입니다. 짚라인입니다. 짱 신기해요. 저 짚라인 진짜 타보고 싶었어요. 와, 나도 짚라인 완전 타보고 싶었는데. 우와.
아, 저 이런 거 진짜 좋아한단 말이에요. 로또니 흥분했어.
흥분했어.
삐, 삐,
입니다.
지금 표정이 심각해졌어요.
다들 소리 질러! 아, 제발.